어떻게 제 이야기가 재밌으십니까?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이제 세부에서 오는 비행기에서 승무원한테 저 밥 안 먹으니까 깨우지 마세요 하고 식은땀을 삐질삐질 흘리면서 잤습니다. 그리고는 짜증과 후회가 엄청 밀려오더라고요. 내가 미친놈이지, 씨발 이거 1억 모으려면 존나 고생해야 되는데 이게 뭐하는 짓이냐, 이 나가 뒤져라 이러면서 이제 속앓이를 합니다. 근데 저는 도박을 한번 스타트하면 이 시리즈로 쭉 갑니다. 본전 생각이 나는 거죠. 이 온라인 카지노에 입금하고 계속했습니다. 먹고 죽고 먹고 죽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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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다 머리 아픈 바람 쐬러 간다고 강원랜드 가고 그해 번 돈은 다 이 바카라뱅크로 입금됐습니다. 그렇게 여름, 가을이 지나서 이제 겨울이 왔습니다. 농번기도 끝나고 가을 거지도 마치고 창고에 곡식이 그득한 11월 달에 이번에 이제 마닐라로 향합니다. 몇몇 선배 친구분들과 함께. 이때는 진짜 이제 순수 도박을 위한 여행, 이 반지 원정대가 아니고 카지노 원정대죠. 이제 마닐라 공항에 내려서 현지 있는 형님이 이제 마중을 나와서 형님 차를 타고 솔레 호텔로 가게 됩니다. 가는 와중에 이제 호텔 체크인 시간이 있으니까 발 마사지도 받고 이 스타벅스 가서 커피도 한잔하고 그렇게 이제 솔레 호텔에 체크인을 하고 호텔 여기저기도 구경하고 밥도 먹고 저녁에 소주도 한잔하고 이 KTV라고 맞나 모르겠는데 이제 유흥업소를 갔죠. 극장식으로 이제 여자들 나와서 무대에서 춤추고 쇼하고 아가씨들 쭉 와서 초이스에서 이제 옆에 앉히고 술 먹고 이 마음에 들면 2층으로 이제 연숙 같은 방에 가서 이제 러브러브하고 어떤 한국 분들은 2명씩 데리고 가더라고요. 근데 이제 전편에 얘기했듯이 저는 필리핀 아가씨는 별로라고 했죠. 대충 이제 한 명 앉히긴 앉혔는데 이제 영어로 물어봤죠. You have husband? 그러니까 이제 Patay, my husband drugs patay 하더라고요. 이게 이제 마약해서 죽었다는 얘기죠. 그리고 I have one daughter one son, 딸내미 하나 아들내미 하나 있다고. 참 짠하더라고요. 팁을 1000페소 줬습니다. 25,000원 준 거면 진짜 많이 준 거예요. 그렇게 이제 첫날을 보내고 둘째 날부터 본격적인 gamble을 하게 됩니다. 솔레어 2층 정키방. 이 현지 형님한테 뱅킹을 하고 칩을 받았죠. 40만 페소, 1000만원. 그때는 이제 이미 제 나름대로 빵이 많이 커져 있었습니다. 건방지게 이제 기본 5만 페소, 125만원씩 배팅을 했죠. 그날은 이제 먹고 죽고 와리가리만 하다가 방으로 올라가서 잤습니다. 이제 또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이 마카오나 마닐라 현지 호텔 가면은 제가 이제 베팅한 쪽 카드를 저에게 줍니다. 이제 쪼으라고요. 이 카드 쪼이는 맛에 간다고 해도 이 과언이 아닌데요. 이 12시간씩 쪼여도 재밌어요. 미친놈 같죠? 정확히 맞습니다.
아무튼 이제 여행 3일째, gamble은 이틀째. 이제 오전부터 시작된 게임은 이제 내리막을 타기 시작하더니 올인. 근데 이게 웬걸, 죽고 있으면 한국에서 전화와서 형님 오늘 얼마 벌었습니다. 그래요? 이쪽으로 입금해. 또 올인. 금고에서 돈 꺼내서 입금하고 여기로 보내. 또 올인. 그렇게 그날 오후 5시까지 8천만 원을 잃었습니다. 아, 씨부랄 거 이거. 10시간 가까이 게임하고 이거 올인 나고 몸에 매가리도 없고 방으로 올라갔습니다. 대충 씻고 오후 5시 반에 잠든 것 같은데 일어나니 다음날 <clears throat> 5시 반, 12시간을 잤죠. 침대 시트가 식은땀으로 푹 젖었더라고요. 이 카지노 호텔에서는 방에 산소를 쏜다고 하더라고요. 그럼 이 잠도 잘 오고 지쳐있는데 이 조금만 자도 뇌가 푹 쉰 것처럼 착각한다나 뭐라나 하여튼 아무튼 이제 푹 자고 일어난 저는 샤워를 하고 오전 6시에 다시 이제 정키방으로 갑니다. 같이 간 일행들은 다 올라가서 자고 있고 현지 형님 밑에 일하는 동생을 불러서 야, 형님들 이거 칩 맡겨놓은 거 40만 페소만 찾아와 했죠. 이제 쉽게 얘기해서 형님 칩을 몰래 갖고 오라고 한 거죠. 이 도박의 문제점이 이겁니다. 이게 이름은 이성을 잃어서 써야 될 돈, 안 써야 될 돈, 똥인지 된장인지 모르고 그냥 일단 잡아 돌리고 본다는 거예요. 뒤질라면 이게 혼자 뒤져야 되는데 주변 사람 이게 여럿 같이 죽입니다. 물론 다 그렇다는 건 아니고 제 얘기입니다. 아무튼 그때부터 이제 기본 10만 페소씩 배팅을 합니다. 어라? 근데 이게 그때는 운 좋게 먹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80만 페소 떡칩 8개 됐을 때 이제 얼른 형님 칩 4개를 다시 갖다 놓으라고 했죠. 그리고는 계속 게임을 하는데 10번 중에 한 7번은 먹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이제 신나게 복구 작업을 하고 있는 와중에 이제 일찍 일어난 선배분이 촉촉한 이제 머리를 휘날리시면서 오시더라고요. 야, 많이 복구 좀 했냐? 얘 이제 한 2천 정도만 더 찾으면 됩니다. 그래요, 그럼 네가 베팅해. 형 옆에서 재미로 할게 하시더니 중국매를 알려주시는데, 야, 이게 웬걸? 그림도 개그림에 뭐 쉽게 풀풀뱅, 풀풀풀 뱅뱅 뭐 이런데 중국매로 15연타를 이겼습니다. 그때 이제 8천 잃었던 거 찾고 거꾸로 6천을 땄어요. 아, 이거 요단강 건널 뻔했는데 다행이다 하고, 그렇게 이제 제 첫 번째 이제 마닐라 원정기는 성공적으로 마치게 됩니다.